일러스트레이터 예제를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 라벨 디자인이라고 나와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핸드폰에다가 어떤 이런 캐릭터를 하나를 만들어서 이렇게 해서 한번 어, 삽입을 해주는 내용입니다. 자, 먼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캐릭터 디자인을 만든 것을 포토샵에 가져와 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핸드폰에다가 이런 식으로 자, 삽입을 해서 배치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포토샵 작업하는 거는 여러분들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캐릭터 만드는 내용을 한번 이제는 저랑 같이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먼저 하얀색 용지를 먼저 불러왔습니다. 자, 불러오신 이 상태 내에서요. 자, 먼저 view에 들어가게 되시면은요. 여기 보시면은 눌러라 내용이 나와 있죠. 자, 쇼 눌러라 내용이 있는데 컨트롤 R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컨트롤 R이라고 어, 단축키를 누르셔도 되고요. 메뉴 일로 들어가셔도 상관이 없으십니다. 그리고 나서 선택 툴을 이용을 해서 가이드선을 잡아주시는 겁니다. 자, 가이드선 잡아주시면 정확하게 도면을 그리기 위해서 가이드선 부분을 내가 임의대로 이렇게 갖다 놓도록 하죠. 그리고 여기서도 위에서 아니면은 자, 옆에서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클릭 드래그해서 갖다 놓으시고요. 여기를 하나의 중심점으로 잡아주시는 겁니다. 자, 원을 내가 선택해 주겠습니다. Ellipse tool을 선택을 하셔서 여기 가운데다가 마우스를 갖다 놓으시고요. 클릭을 하시는 겁니다. 자, 클릭을 한 상태에서 얼마나 주겠습니까? 백 정도. 그 다음에 밑에도 마찬가지 되시겠죠? 백 정도. 이렇게 주시면 되시는 거죠. 그리고 나서 오케이라고 해주겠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원이 하나 그려지게 되십니다. 원이 엉뚱한데 그려져 버렸네요. 자, 얘를 다시 클릭 드래그해서 이렇게 갖다 놓도록 하시고요. 이런 식으로 얘를 딱 이렇게 해서 갖다 놓겠습니다. 됐죠? 자, 그렇다면은 이 상태 내에서 이렇게 해서 그려놓으신 이 상태 내에서요. 저는 여기다가 색상을 주시는데요. 여기서 얘를 더블 클릭 한 상태 내에서 주시는데 거기 책에 보시게 되시면 면의 색상을 C 하고 십삼, 그 다음에 M을 육십팔, 그쵸? 그 다음에 나머지는 적용하라는 뜻이 없죠. 없을 때는 전부 다 영이라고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영, 이렇게 주란 뜻이죠. 그래서 얘를 오케이, 면의 색깔을 테두리 색상 대체를 더블 클릭한 상태에서 테두리 색상은요, C 부분을 사로 주라고 되어 있고요. M을 이십오, 그 다음에 Y를 팔십구, 그 다음에 K는 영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놓으시고 나서 오케이 이렇게 주시는 거죠. 그 다음에 선의 두께를 어떻게 주느냐, 선의 두께를 십을 줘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 십을 이런 식으로 우리가 줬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저는 얘를 주게 되는데요. 여기서 면과 선이 합쳐져서 하나의 도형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것을 분리를 시켜주시는 겁니다. 자, 우리가 분리시키기 위해서 얘를 어떻게 작업을 하시냐면요. expand라는 대화상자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작업을 해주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그러면은 어디 들어가게 되시냐면은요. 먼저 메뉴 부분에 들어가져 있죠. 자, 오브젝트 안에 들어가시면은 여기가 expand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얘를 클릭해 주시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expand 기능이라는 것은 우리가 패턴이라던가 브러쉬라던가 심벌 등 같은 음, 명령어에 적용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면과 선을 하나로 이루어져 있는 내용을 분리를 시켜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를 이렇게 주시면은 필과 스트로크 보이시죠? 두 개 다 전부 다 체크를 해주시는 겁니다. 체크가 전부 다 되어 있는 상태 내에서 저는 얘를 갖고서 오케이라고 해주시는 거죠. 그러면 두 개가 전부 다 분리가 됐습니다. 자, 분리가 됐는데 어, 선생님 분리가 된 것 같지 않네요. 이것은 두 개가 분리되어 있는 내용을 하나로 그룹을 묶어준 거나 마찬가지십니다. 그래서 저는 얘를 오른쪽 턴 안에 들어가신 상태 내에서요. 어떻게 하시면은 ungroup이라는 내용으로 이렇게 해서 분리를 시키는 거죠. 그랬더니 어때요? 면과 면이 따로따로 선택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되시겠죠. 자, 이렇게 놓으시고 나서 어떻게 들어가 주겠습니까? 요번에는요. 저는 지금 현재 도형을 잘라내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떤 도형을 잘라내겠느냐? 저는 이런 분홍색 있죠? 안에 있는 면, 얘를 선택해 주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잘라내기 위해서 자, 자르기를 내가 불러오겠습니다. 그러니까 나이프 툴이라는 내용을 이용을 해서 해주시는 거죠. 자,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나이프 툴 안에서 들어가시면요. 자, 얘가 있습니다. 얘를 불러오시는 겁니다. 자, 얘를 이렇게 해주시고요. 아, 먼저 안에 있는 여기 선택하셔야 되겠죠? 선택 해제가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나서 얘를 선택해 놓은 상태 내에서 여기서 얘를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클릭을 해서 그냥 드래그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돼버리죠. 그래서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얘를 갖고서 여기서 얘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자, Shift 키 누르셔서 드래그 이렇게 해주시는 겁니다. 아이고, 여기가 지금 잘못됐네요. 다시 컨트롤 Z 취소하시고요. 다시 그래서 클릭 드래그 어때요? Alt Shift 키예요. 제가 키를 잘못 눌렀습니다. 자, 이렇게 누르시는 거죠. Alt Shift 키를 누르신 상태에서 클릭 드래그, 그럼 직선으로 이렇게 그려지게 되십니다. 자, 그 상태 내에서 저는 얘를 갖고서 어떻게 해주겠습니까? 분리되는 거죠. 자, 얘를, 얘를 선택해서 했더니 이 부분이 얘가 분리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럼 보도록 할까요? 이 상태 내에서 우리가 지금 현재 얘가 분리를 시켜 놓으시고요. 잘라낸 부분에다가 다른 색상으로서 한번 넣어주시는 겁니다. 자, 밑에 이렇게 잘라낸 내용에다가 얘를 클릭을 하신 상태 내에서요. 색상을 다른 걸로 변경해 주시는 겁니다. 자, 더블 클릭 들어간 상태 내에서 자, C를 육이라, 영이라 주시고요. M을 이십오, 그 다음에 Y를 오라고 주시는 거죠. 그리고 여기를 영을 줘라. 이렇게 놨습니다. 그래서 얘를 오케이 이렇게 바꿔놓게 되시는 거죠. 이해되시겠습니까? 자, 바꿔놓으신 이 상태 내에서 얘를 갖고서 크기를 제가 좀 사이즈 좀 줄여주게 되는 건데요. 자, 먼저 얘를 어, 어떻게 주겠습니까? 외곽선을 선택해서요. 아, 줄여주는 게 아니라 얘를 확대시켜야 되겠네요. 선택해 놓으신 상태 내에서 어떻게 달아주겠습니까? 스케일 부분에서 더블 클릭을 해주셔도 됩니다. 자, 여기서 더블 클릭 선택해 놓으시고요. 얼마 정도 주겠습니까? 여기다가 백십이라고 주겠습니다. 이렇게 주시는 거죠. 백십 정도 주겠다. 그 다음에 오케이 그랬더니 이렇게 확대가 됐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해서 확대시켜 놓으신 이 상태 내에서요. 얘를 갖고서 해주시는데요. 도형 자체를 우리가 복사된 것을, 확대 복사된 것을 우리가 이제는 확인할 수가 있으십니다. 그쵸? 자, 확대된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게 되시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저는 지금 현재 얘를 없애겠습니다. 선택한 상태 내에서 여기 들어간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해서 선택해서 delete 키 이렇게 눌러서 없애줄 수가 있겠죠. 다시 한번 선택해 주겠습니다. 테두리를 선택해 놓으시고서 테두리 부분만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되세요. 그쵸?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해서 없애주시고요. 없애놓으신 상태 내에서 어떻게 줄까요? 여기 부분, 여기 두 개 부분 있죠? 여기만 선택해 주겠습니다. 근데 여기 띠까지 선택되죠? 가이드선까지요. 가이드선까지 선택이 되시니까는요. 여기에서 얘가 하다 보니까 여기 가운데까지도 다 얘가 선택이 돼버렸네요. 다시 컨트롤 Z로 취소 좀 할게요. 취소해 놓고 나서 여기 가이드선까지 선택되신 거예요. 자, view에 들어간 상태 내에서 가이드 들어가셔가지고요. 가이드를 어떻게 줄까요? 락으로서 얘를 갖고서 어떻게 주냐면은 잠가 놓으시는 경우도 있으십니다. 또는, 또는 어떻게 될까요? 안쪽에 있는 도형들을 어떻게 줄까요? 도형을요. 부분적으로 삭제가 되지 않도록 또 잠가 놓는 경우도 있으세요. 또는 여기다가 락 가이드 이런 식으로 가이드선이 선택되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밑에 있는 도형 자체를 선택을 하셔서 여기서 오브젝트 안에 락 들어간 상태 내에서 selection 선택하셔가지고 도형도 건드리지 않도록 잠가 놓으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얘를 선택해 놓으신 상태 내에서 자, 부분 선택 툴 또는 직접 선택 툴이라고 그러죠. 여기만 선택해 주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는 얘 가운 테두리만 선택되게 해주시는 거죠. 그 뜻을 말해 주시는 겁니다. 책을 보시다가 뭐가 좀, 좀 이상하다 생각하시면은 이 부분을 참고하도록 하십시오. 자, delete 키 눌렀더니 어때요? 깨끗하게 정리가 되시는 거죠. 아까 봤을 때는 어땠어요? 여기 가운데 가이드선도 같이 지워졌던 걸 기억나십니까? 이제 안 지워지죠. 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해줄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런데 여기가 지금 현재 이거 오픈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얘를 이렇게 선택해 놓으시고요. 오른쪽 버튼 안에 들어와서 조인이라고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되시겠죠? 여기 두 개를 이렇게 해서 얘를 다시 선택해 놓으시고 나서 조인이다 다시 이렇게 해줄 수가 있으십니다. 그렇죠? 아이고, 여기 부분만 따로 선택해줘서 오른쪽 버튼 안에 조인이다 이렇게 해줄 수 있고요. 여기도 다시 한번 선택해서 오른쪽 버튼 안에 조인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시겠죠? 이해되시겠습니까? 각각에서 얘를 갖고서 우리가 얘를 닫아 놓으시게 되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레이어 보시게 되시면 레이어가 하나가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으십니다. 새로운 레이어를 추가해 주시고요. 여기를 건드리지 않도록 잠궈 놓도록 하죠. 자, 위에다가 안경을 하나를 만들어 주고 싶어요. 안경을요. 그래서 어떻게 도와주겠습니까? 여기서 둥근 삼각형 얘를 선택해 놓으시고요. 자, 기본 색상으로 내가 해놓겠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얘를 클릭 드래그 이렇게 해주시게 되시는 거죠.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클릭 드래그 하셔서 어떻게 해주겠느냐. 여기서 얘를 한 이쯤에다가 이렇게 해놓겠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스케일을 이용을 해서 좀 더 크기를 좀 더 이렇게 조절하도록 하죠. 이쯤에다가 얘를 이렇게 갖다 놨습니다. 그리고서 가운데에서 얘를 갖고서 어떻게 줘라 이렇게 주는데 여기 어때요? 다 같이 바뀌어지죠. 그쵸? 다 같이 바뀌어지는데 제가, 제가 원하는 것은 한쪽만 좀 크게 해주고 싶어요. 한쪽만요. 그러면은 컨트롤 Z에서 취소하시고요. 이 한쪽 부분만 따로 내가 얘가 편집을 해서 좀 크게 변경을 좀 시켜주게 되시는 거죠. 그럼 한번 한쪽 부분만 모양을 좀 변경 한번 해볼까요? 선택이 들어간 상태에서 여기에서 여기만 따로 이렇게 선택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해주시는 거죠. 부분 선택 툴 해주세요. 선택 툴은 전체적인 내용이 되지만 부분 선택 툴이라던가 직접 선택 툴은 아니죠. 똑같은 말입니다. 자, 지금 얘를 갖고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시죠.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자, 얘가 지금 현재 얘 조금 더 밑으로 좀 내려줄까요? 얘를 좀 내려서 이렇게 해서 위치를 이렇게 잡겠습니다. 이렇게 놨어요. 양쪽에다가 똑같은 내용을 해주고 싶어요. 대칭해줘야 되겠죠? 자, 예를 들어서 대칭해주고 싶다. 선택해 놓으시고요. Alt키 누른 상태에서 여기서 가운데서 여기서 얘를 클릭해 주겠다. 이렇게 놓으시는 겁니다. 저는 지금 이 상태 내에서 얘를 카피해 주겠습니다. 옆에다가 카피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으십니다. 됐죠?
자, 그러면 요번에는 저는 입 모양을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입 모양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어디를 하시게 되시냐면은 여기서 별 모양 들어가 주시고요. 테두리는 안 주겠습니다. 앞에 있는 입 모양만 붉은색으로 얘를 이렇게 처리 들어가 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를 기준으로 입 모양 내주시는 거죠. 자, 이렇게 놓으시고 나서 얘를 클릭 드래그 이런 식으로요. 클릭 드래그 하셔서 이렇게 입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주게 되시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이 모양을 만들어 놨어요. 자, 그 다음에 코 부분을 만들어 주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요, 원형 해주시고요. 자, 테두리는 none으로 되어 있고 면만 검정색으로 바꿔놓도록 하죠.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이렇게 엘립스로 이렇게 모양을 만들겠습니다. 됐죠? 그리고 얘를 선택해서 어떻게 해줄까요? Alt키 누르신 상태 내에서 얘를 옆으로 복사해 주시는데 얘를 조금만 이렇게 이렇게 확대해 가지고 복사를 하도록 할게요. 자, Alt키 누르셔서 클릭 드래그 이렇게 놓겠습니다. 이렇게 놨죠? 이해되시겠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모양을 우리가 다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렇게 놓으시고 나서 손바닥에서 더블 클릭 이렇게 놨죠? 자, 그럼 가이드선을 저는 이제는 없애고 싶습니다. 근데 일시적으로 우리가 얘를 갖고서 숨겨놓고 싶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가이드선 들어가서 하이드로 내가 얘를 이렇게 해서 숨기겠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들어갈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러면은 요번에는요, 다시 새로운 레이어 만드시고 얘를 잠가 놓겠습니다. 자, 위에다가 잠가 놓는 이유는 얘는 선택을 하시게 되시면요, 밑에 있는 모든 레이어가 같이 선택이 되십니다. 그게 전 싫은 거죠. 자, 이렇게 놓으시고 난 다음에 어디 들어줄까요? 여기다 리본을 만들어주고 싶어요. 그래서 자, 기본 선택 툴로 얘를 다시 바꿔 놓으시고요. 여기다가 어떻게 해주겠습니까? 한 상태 내에서요. 사각형으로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여기다가 사각형을 그려주겠습니다. 클릭 드래그해서 사각형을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주게 되시는 거죠. 이렇게 놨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디 해줄까요? 옆에다가요. 여기다가 볼록하게 나오는 걸 만들어주고 싶어요. 그래서 먼저 해제시켜 주시고요. 예, 우리 곡선 패턴 툴 있죠. 얘를 갖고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 얘를 갖고요. 자, 얘를 이용을 하셔서 어떻게 해주겠습니까? 여기서 얘를 클릭, 클릭, 그 다음에 여기서 클릭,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작업을 해줄 수 있으시죠? 이런 식으로 여기서 얘를 클릭해 주시고 여기서 클릭, 여기서 클릭, 이런 식으로 모양을 잡을 수가 있으십니다. 이렇게요. 모양 같은 경우는 본인이 원하는 대로 모양을 만들 수, 놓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놓으셔도 상관이 없으십니다. 자, 이 상태 내에서 얘를 갖고서 조금만 이런 식으로 크기를 이렇게 해서 좀 해주도록 하죠. 이렇게 놓을 수가 있게 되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얘를 이렇게 해서 얘를 작업해 주겠다. 이렇게 놓으시면 되시겠죠. 자, 모양을 좀 여러분들이 저랑 틀리게 좀 더 더 예쁘게 만드셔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부분 선택 툴이라던가 이런 내용으로 이용을 하셔서 얘를 갖고서 이렇게 선택할 수 있으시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움직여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으십니다. 얘 선택해 놓으시고 나서 어떻게 줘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을 수가 되시겠죠. 본인이 이쁘게 원하는 대로 이렇게 모양을 틀어 잡아 주셔도 되실 겁니다. 자, 저는 얘를 대칭해 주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놓으시고요. 대칭하기 위해서 어디다 줄까요? 저는 대칭해 주겠다. 그리고서 Alt키를 누르신 상태 내에서 여기서 얘를 클릭. 자, 이렇게 해서 카피해 주겠습니다. 옆에다 카피를 해주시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해놓을 수가 있게 되시겠죠. 아시겠습니까? 자, 모양을 다시 이쁘게 꼼꼼하게 펜 툴을 이용을 해서 그리셔도 되고요. 저처럼 곡선으로 해서 그리셔도 상관이 없으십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약간 주름진 것 같은 표현을 하기 위해서 들어가게 해줄 수가 있게 되시겠죠. 먼저 그러기 위해서 먼저 얘를 선택하셔서 오른쪽 턴 안에 맨 위에다가 올려놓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줄까요? 여기 자, 곡선 패턴 툴을 이용해서 또는 거기 책에 나와 있는 것처럼 펜 툴을 이용을 하셔서 이 펜 툴을 이용해서 그리셔도 상관이 없으십니다. 저는 여기서 이걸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죠. 여기서 저는 얘를 클릭 들어가 주시고요. 여기서 다시 클릭 들어가셔서 클릭. 아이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취소하시고요. 여기서 클릭을 하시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줄까요? 여기서 클릭, 클릭 이렇게 해줄 수 있으시겠죠? 클릭, 클릭. 자, 이에스씨 누르시고요. 아시겠습니까? 얘를 갖다가 이렇게 놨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줄까요? 얘 선택하셔서 여기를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갖다 놓겠다. 이런 식으로 이동시켜 놓을 수가 있게 되시겠죠. 똑같이 해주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얘 선택하셔서 얘도 반사를 이용을 하셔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를 내가 다른 걸로 다르게 모양을 우리가 그려주는 경우도 있으십니다. 다시 한번 그려볼까요? 클릭, 클릭, 클릭 해주겠다. 여기다가 얘를 갖고서 클릭해서 이렇게 해주겠다. 이에스씨 누르시고요. 자, 끝에 부분에 여기 선택해서 얘를 이렇게 옆으로 갖다 놓고 싶다. 이런 식으로 놓을 수도 있게 되시겠죠. 이렇게요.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얘네들만 따로 이렇게 선택해 주겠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턴 안에 그룹이라고 묶어 놓게 되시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얘를 그룹으로 이렇게 묶어 놨습니다. 자, 요번에는 모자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자, 모자를 만들기 위해서 얘를 갖고서 이 모자 형태 모양을 잡아주겠습니다.
자, 들어와서 엘립스라는 내용에 들어가게 되시겠죠? 아, 먼저 레이어를 먼저, 먼저 추가하겠습니다. 얘를 건드리지 마시고요. 위에다가 모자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주겠습니다. 여기서 클릭 드래그 이렇게 주게 되시겠죠? 얘를요. 이런 식으로 얘를 이렇게 처리 들어가줘라. 여기서도 크기를 갖고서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으시고요. 자, 얘를 락을 전부 다 좀 해제 좀 시킬게요. 왜 그러냐면은 여기 너무 위에 있는 것 같아요. 전부 다 선택해서 얘를 좀 밑으로 조금만 내리도록 할게요. 이렇게요. 모자가 조금 약간 높은데 너무 밑에 돼 있네요. 자, 컨트롤 Z에서 다시 취소하시고요. 아까 전에 우리가 여기다가 락을 묶어놨던 거 기억나시죠? 얘가 그래가지고 얘가 지금 현재 락이, 요게 지금 락이 묶여져 있어서 그래요. 오브젝트 안에 unlock all이라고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전부 다 선택이 가능할 겁니다. 그리고서 얘를 좀 밑으로 좀 이렇게 해서 내리도록 하죠. 모자가 좀 약간 위에가 챙이 되어 있거든요. 그럼 얘를 전부 다 다시 잠궈 놓겠습니다. 자, 이런 이 상태 내에서 우리가 들어가 주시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모자 형태 모양을 만들어 줘야지만 되잖아요. 자, 만들기 위해서 여기서 펜 툴로 들어가 주겠습니다. 해제시켜 주시고서 펜 툴을 이용을 하셔서 여기서 얘를 이렇게 주시는 거죠. 여기서 얘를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겠죠. 여기서 클릭, 그 다음에 여기서 클릭, 그리고 나서 여기서 클릭, 클릭 이런 식으로 해서 형태 모양의 모자 형태 모양을 이렇게 해서 꾸며놓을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얘를 갖고서 만약에 이렇게 놓겠다. 이렇게 놓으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 어떻게 해주겠습니까? 여기서 얘를 클릭, 클릭해서 이렇게 해서 얘를 갖고서 이런 식으로 내가 꾸며주겠습니다. 이렇게 놓으시는 겁니다. 자, 이에스씨 누르시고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주겠습니까? 여기 보면서 얘를 이렇게 해줄 수가 있게 되겠죠? 이쯤에서 여기서 쓰고 클릭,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주겠습니까? 여기에서 얘를 클릭. 자, 이에스씨 누르시고요. 이게 잡아놨습니다. 자, 그리고서 여기서 클릭, 여기서 클릭, 여기서 클릭 이렇게 놓도록 하죠. 자, 부분 선택 툴을 이용을 해서 얘를 갖고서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여기만 따로 이렇게 해서 우리가 모양을 꾸며주시게 되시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선택하셔서 여기다 갖다 놓겠습니다. 이렇게 놓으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놓으시고 여기다가 곡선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싶어요. 그러면 선택하셔서 얘를 앵글의 내용에 요거 선택하셔서요. 클릭 드래그. 이렇게 할 때 삐뚤삐뚤하니까 Shift 키 누르시면은 얘가 정확하게 이렇게 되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줄 수가 있게 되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선택하셔서 곡선 형태 모양을 이렇게 해서 모양을 잡아주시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얘를 곡선 형태 모양을 잡아주고 싶다. 선택해 주신 다음에 얘를 이렇게 처리 도와주겠습니다. 다시 여기다가 곡선 형태 모양으로 이렇게 이렇게 꾸며주고 싶다. 가능하시죠? 이런 식으로 해줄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모양틀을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얘를 이렇게 해줄 수가 있으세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모양을 만들어주고 싶다. 뭐 이렇게 해서 얘를 만들어주고 싶다. 이렇게 해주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모양틀을 잡을 수가 있게 되시겠죠. 이해되시겠습니까? 본인도 좀, 좀 더 꼼꼼하게 이쁘게 만들어 보시면 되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저는 얘를 갖고서 여기만 얘를 갖고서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지기 위해서 다시 한번 펜 툴을 이용을 해서 이 부분을 잡아주시는 겁니다. 자, 여기서 저는 얘를 갖고서 이렇게 해서 띠 부분을 잡아주시는 거죠. 클릭해 놓으시고 어떻게 해주겠습니까? 여기서 또 클릭, 그 다음에 여기서 얘를 클릭해 주겠다. 자, 이에스씨 누르시고요. 자, 이 부분만 좀 더 확대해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부분 선택 툴을 이용해서 클릭을 해서 이렇게 해서 갖다 놓겠습니다. 얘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얘를 갖다 놓겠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얘 선택해 주시게 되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Shift 키 눌러서 얘를 이런 식으로 얘를 처리해 들어주고 싶다. 이렇게 놨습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놓으시고 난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해줄까요? 여기다가 이 부분에서 여기서 클릭, 여기서 클릭. 자, 이에스씨 누르시고요. 여기서 클릭, 여기서 클릭 이렇게 놓도록 하죠. 자, 이렇게 놓으시게 되시면은 이 부분이 선택이 되시죠? 여기도 하나 더 연결 또 해줘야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서 이 펜 툴을 이용해서 여기서 클릭, 여기서 다시 한 번만 클릭, 여기서 다시 클릭. 자, 이에스씨 누르시고요. 부분 선택 툴을 이용을 해서 자, 선택하셔서 여기 선택을 해서 이렇게 갖다 놓을 수가 있게 되시겠죠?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줄까요? 얘를 갖고서 클릭 드래그 그래서 이렇게 밑에다가 이렇게 해서 맞춰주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그러면 여기만 따로 이렇게 선택이 될 수 있겠죠. 여기다가 어떻게 해주겠습니까? 얘를 검정색으로 이렇게 해서 바꿔놓겠습니다. 띠 부분을 해줄 수가 있, 있게 되실 겁니다. 자, 돋보기 통해서 더블 클릭 들어가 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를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으시죠. 이해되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준 여기에다가 우리가 지금 현재 어디 들어가게 되시냐면요. 이 부분에다가 별 모양을 하나 갖다 놓고 싶습니다. 자, 별을 하기 위해서 얘 선택해 놓으시고요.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잡아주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어떻게 될까요? 별 모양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여기서 클릭 드래그 이런 식으로 해줄 수가 있게 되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얘가 별 모양을 이렇게 해서 얘를 작업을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놨어요. 되셨죠? 자, 이렇게 해놓으시고 나서 별톨 부분을 좀 더 얘를 갖고서 좀 더 약간만 얇게 내가 표현해주고 싶어요. 선의 두께가 좀 두꺼운 것 같아요. 그렇게 되시면은 여기 보면서 어떻게 해줄까요? 모자를 얘를 전부 다 선택해 놓으시고 나서 선택해 주시고요. 두께 자체를 뭐 영 점 오다 이런 식으로 하면 선이 좀 약간 얇아졌습니다. 자, 여기서 리본 부분 있죠? 락을 해제시키시고 리본만 딱 이렇게 선택해 주겠습니다. 리본도 만약에 영 점 오 정도 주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더 얇게 이렇게 해주는 경우도 있으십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책에 나와 있는 것처럼 내가 좀 더 두껍게 해주고 싶다. 그런 분들도 계세요. 그때는 선택하신 상태 내에서 여기다가 이 정도 주겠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좀 두껍게 선명하게 표현해 주는 경우도 있으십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선명하게 표현해 주는 것이 약간 좀 부담스럽다 하실 때는 이게 얇게 하셔도 괜찮다는 뜻입니다. 책에는 좀 더 뚜렷하게 눈에 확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선의 두께 좀 더 두껍게 줬던 겁니다. 다시 여기 모자 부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선택해 놓으시고 나서 어떻게 해주겠습니까? 여기다가 이 정도 줘라 이렇게 해놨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지금 현재 요것만 내가 얇게 해주고 싶다. 일을 해줘라. 이런 식으로 약간 틀리게 이렇게 표현해 주는 경우도 있게 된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 내용을 갖고서요. 자, 우리가 색상을 변경을 할 수도 있, 있게 되시겠죠? 색상 자체를 변경을 하셔서 우리가 표현해 주는 경우도 있으십니다. 그래서 색상 변경할 때도 어떻게 해주시면 되시겠습니까? 선택해 놓으시고 나서 여기 들어가셔서 내가 얘를 붉은색으로 이렇게 바꿔 놓겠다. 여기도 마찬가지 되시겠죠? 선택해 놓으시고 나서 여기도 똑같이 얘를 붉은색으로 바꿔 놓겠다. 이렇게 해 놓으시고요. 여기서도 자, 리본을 전부 다 선택한 상태 내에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붉은색으로 바꿔놓겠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얘를 작업을 색상을 변경을 해줘도 됩니다. 또는 반대로 변경을 해주는 경우도 있, 있게 되시는 거죠. 자, 본인이 편하게 해서 바꿔서 해주시고요. 책에 나와 있는 것처럼 두 가지 캐릭터 모양이 서로 각각 반전되는 색상을 해주신 다음에 포토샵에서 불려드려서 자, 책에 나와 있는 대로 합성을 하시는 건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합성을 해서 꾸며보도록 하십시오. 자, 수고하셨습니다.